어? 어떻게, 여길 어떻게 오셨습니까?
네, 오늘은요, 우리 갓바치 김영우 사장님께서 칠순을 맞이하셨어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그 칠순을 맞이하면서 회고록을 이제 쓰셨는데 출판 기념회랑 같이 해요.
네.
그래서 왔습니다.
오, 하늘도 축하해 주는 듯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
네, 소나기가 지금 막 내리고 있어요. 네, 오, 오, 잠깐만. 아우, 민망해.
와, 천둥 소리 들리죠?
네, 오, 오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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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오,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?
오.
어, 단비라 그래야 되나, 이거? 이,
단비죠. 지금 엄청 오늘 더웠는데 이제 열이 좀 식어서 아주 행복한 칠순잔치가 될 것 같습니다.
예, 네, 그렇습니까?
어, 네.
어, 오늘 또 사회를 보여야 되는데, 네, 잘,
네. 떨려요, 떨려요. <laughs> 어, 영남쌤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
오케이.
<laughs> 어, 영당쌤. <laughs> 와우.
어, 와우.